너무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접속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병렬 구조다 이렇게 나오고, 쉼표 다음에 접속사가 없으면 동사에 ing를 붙인 분사구문 이야기도 했었고 상당히 중요하더라. 자, 등위 접속사가 뭐래? 등위 접속사는 and, but, or, so, for, 쉼표 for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for는 왜냐하면 요런 아이들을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데 등위 접속사 앞에, 동위 접속사 뒤에, 동, 등위 접속사 얘네를 사이에 두고 나오는 앞에 단어와 뒤에 단어의 뭐는 품사나 문법적 성격이 같다라는 거예요. 등위 접속사를 앞에, 동위 접속사 뒤에는 형태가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어떤 형태? 품사의 형태나 문법적 성격. 하나가 분사면 뒤에도 분사고, 하나가 to면 뒤에도 to고, 이런 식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갈게요. 등위 접속사인 and라는 아이와 or이라는 아이가 앞쪽에 명령문이 있다면, 명령문은 뭐야? 서둘러라와 같은 이런 명령문이 있다면, 명령문 and 그러면 명령문은 해라고, and는 긍정으로 그러면, or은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번역을 하더라. 서둘러라, 너는 버스를 놓칠 거야. 그러면이 아니죠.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부정으로 해석이 되면 or이더라 하면 되죠. 상관접속사에 대한 공부를 할 겁니다. 먼저 뜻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Both A and B. A와 B 둘 다. Both, not A but B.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뭐다? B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 다음 either A와 B. A와 B, A와 B 둘 중에 하나. 역시 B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이 사람도 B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얘와 같은 아이는 B를 먼저 앞쪽으로 빼시고요. B as well as A. B as well as A입니다. 뿐만 아니라고요. 이 사람도 역시 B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Neither A nor B. Either A or B의 반대가 되는데요. Neither는 부정입니다. Neither가 부정이 됐으면 or도 부정이 돼서 neither A nor B. 뜻이 너무 중요해요. 뜻을 잘 몰라요. A도 B도 둘 다 아니라는 겁니다. A도 안 되고 B도 안 돼요. 근데 이 사람도 역시 B에 초점을 맞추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A와 B는 등위 접속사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병렬로 연결돼 있어서 여기에 적용을 받습니다. 예, 그거 볼게요. Entertaining이 흥미있는, 재미있는이라는 형용사니까 교육적인도 형용사입니다.
얘가 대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명사인 거예요. 얘도 대명사죠. 그러니까 얘도 명사다. 이렇게 병렬 구조가 형성이 돼 있는 거고요. 다음 두 번째입니다. Both A and B는 항상 복수입니다. 항상 복수다. Both A and B는 항상 복수고요. 그 다음에는 모두 다 B의, B의 수일치를 모두 다 시켜야 됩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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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나머지는 모두 다 B의 수일치를 시켜야만 합니다. 자, 여기 좀 잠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얘만 주어거든요. 그들도 빌도 상을 받을 자격이 없다입니다. 그들도 빌도. 자, deserve가 자격이 있단데 도대체 어디에다 수일치를 시킨 거죠? 얘는 복수고 얘는 단수인데 단수에 여기에다가 수일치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다음입니다. 종속접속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종속접속사라고 하는 것의 종류는 that과 whether if를 우리는 종속접속사라고 합니다. 근데 that절과 whether나 if절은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that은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여기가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셔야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t절입니다. 이따 설명할게요. whether는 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whether는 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더라. 여기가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의문사절인데 의문사 주어 동사나 또는 의문사 동사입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인 이 어순을 우리는 간접 의문문 어순이라고 하며 간접 의문문은 명사절이 됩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When he went라고 하는 의주동, 간접 의문문이 is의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경찰은 찾아냈습니다. Who stole my bag 이렇게 돼서 의동이라고 하는 이 문장도 명사절입니다. 간접 의문문 이야기는 이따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whether의 필기를 하나만 더 해놓겠습니다. whether 절에 whether 절에 선택을 나타내는 등위 접속사인 or이 있다고 하면 백 퍼센트 whether가 정답입니다. 절 안에, 절 안에 접속사나 의문사를 물어보는 아이가 나온다면 or 있으면 무조건 whether이 정답이 되겠죠? 여기 잠깐 할게요. 여기는 that절도 명사절이고 that절도 명사절인데 여기도 명사절이고 여기도 명사절인데 이 that절 앞에는 사실이라고 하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명사. 이 사실을 선생님이 추상명사라고 지난 시간에 독해 시간에 설명을 해드렸죠. that절 앞에, that 앞에 추상명사가 나오면 그때 이 that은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that 앞에는 그냥 믿다라는 동사만 있기 때문에 그냥 접속사 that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통적으로 둘 다 명사절을 이야기하겠고요. That은 그냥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이 있고 동격의 that이다. 차이는 앞에 추상명사가 있는지 없는지다. 끝. 조이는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명사절이 필요합니다. 얘도 의문사고 얘도 의문사니까 명사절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동사니까 누가 훔쳤냐, 어디가 훔쳤냐. 주어 자리니까 둘 다 누가 또는 어디 간대. 누가 훔쳤냐겠죠? 그 다음 proof라고 하는 증거라고 하는 명사가 앞에 있어요. 추상명사, 증거라는 추상명사가 존재를 하게 되면 답이 뭐라 그랬죠? 아까 동격 접속사 누구다? that을 나타내준다고 했고요. 그 다음 나는 깨달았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어떻게 그가 결론에 도달했는지 할 때 얘는 의문사고요. 얘는 의문사고 얘는 he는 주어고 could는 동사고 얘는 의문사고 얘는 동사고 얘는 주어인 거죠. 그래서 의주동이 간접 의문문이라고 했죠. 간접 의문문인 의주동만 명사절입니다. 의주동이 명사절이고요. 의동주는 아니에요. 명사절이. 명사절이 아니에요. 의문문 만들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아니에요. 뒤에 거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풀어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방금까지는 종속접속사를 배운 건 맞, 맞는데요. 아까는 명사절을 만드는 종속접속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세 개였습니다. 명사절은 that절, whether절, 의문사절. 이렇게 세 개가 명사절이었죠. 이번에는 어떤 종속접속사들이 부사절을 이끄느냐. 종속접속사인데 종류가 when 할 때 while 동안, until까지 since절, 이래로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시간 접속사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 because와 since, as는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내주는 종속 접속사입니다. 모두 부사절이 되겠고요. 그 다음 목적을 나타내주는 겁니다. 위해서 또는 해서라고 번역이 됩니다. 위해서 또는 so that, 너무 뭐뭐 해서 이렇게 나타내겠죠. 얘는 결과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하기 위해서는 목적이고 결과입니다. 라면, 안 한다면 이거를 조건을 나타내주는 접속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걸 양보 접속사라고 합니다. 자, while은 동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반면에이고요. whereas도 반면에입니다. 이런 건 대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봤던 이 모든 접속사들을 when부터 출발해서 whereas까지 왔던 이 접속사들은 when절이 포함한 whereas 절이 포함한 모든 그것이 포함한 절은 부사절입니다.
부사절을 이끌기 때문에 시간, 이유, 목적, 양보, 대조, 조건 등을 나타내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해가 됐죠? 네. 이게 명사절을 이끄는 거랑 좀 차이가 납니다. 여기에서 지금 여러분들하고 공부하고 싶은, 추가로 공부하고 싶은 아이가 저는 얘입니다. 어떤 아이냐면 시간 접속사랑 조건 접속사 이 두 가지를 공부하고 싶습니다. if절과 when절과 if절이 나오면 그 절 속에는 현재 시제가 쓰여야 됩니다. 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여기를 봅시다. 존이 여기 도착했었을 때 그가 너에게 전화를 할 것이다. 우리의 소풍은 취소될 것이다. 시제가 미래 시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접속사가 시간 접속사나 조건 접속사가 쓰이니까 그 부사절 안에는 will을 적지 않고 현재 시제를 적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 곧잘 출제가 되죠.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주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해준다. 미래 쓰지 마세요 라는 거예요. 하나 더. 여기에 사용되어 있는 모든 접속사 뒤에, 이 접속사들 뒤에 주어랑 비동사가 오게 되면 lag 걸려 있어요. 내려가면 할게요. 주어랑 비동사를 찾는 거예요. He entered. 주어랑 비동사가 아니에요. 또 when John arrives, when it rains. 접속사는 있지만 그냥 주어 동사인 겁니다. 넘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 when 뒤에는 they were 이라는 주어랑 비동사가 있습니다. 종속 접속사 뒤에 주어랑 비동사는 생략해도 됩니다. 근데 놀랍게도 앞쪽에 가면 똑같은 아이가 있습니다. 생략해도 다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략할 수 있습니다. 주어랑 비동사만 생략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우리 지금 다 한 거예요. 자, 번외편으로 하나만 할게요. since에 대해서 좀 할게요. 시간 접속사 since. 번외편입니다. 자, since 뒤에는 좀 글씨가 작은 건데 좀 확대할게요. 자, since 뒤에는 과거, 부사 구가 올 수 있고요. 절이 아니라 또는 절이 와도 돼요. 주어 플러스 동사인데 얘가 과거를 나타냅니다. 과거를 나타내 줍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절이 될 때 반드시 반드시 have나 has 피피인 완료가 온다라는 거죠.
Since절 안에는 과거지만 여기는 과거지만 밖에는 현재 완료가 오게 되는 그런 문법이 되겠습니다. 자꾸 헷갈려요. 여기다 과거 적지 마시고요. Since 절 안에만 과거부사구나 과거가 쓰인다라는. 이쪽은 과거, 여기는 have 피피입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가 있고 시간을 나타내주는 부사절의 접속사가 있습니다. 종류는 during과 while입니다. 이쪽에는 반드시 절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쪽에는 명사나 명사 구가 나오겠죠. 명사나 명사 구가 나오게 되는 아이들입니다. 시간은 during과 while도 있고요. 그 다음에 for도 있겠죠. for. 동안에를 나타내주는 아이인데 뭐 during이 대표하고는 있지만 얘도 있죠. 원인 because of, due to, owing to 얘네들도 전치사들이고요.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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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속사가 되겠죠. Because는 이따가 한 문제가 나와요. 실제로 한 문제가 나옵니다. 정답입니다. 이따 볼 때도. <clears throat> 전치사 두 개 볼게요. In spite of랑 despite는 동일한 아이입니다. Although, even though 얘네들은 접속사들입니다. 여행이라는 명사 구가 왔으니까 동안에를 적으려면 얘를 적어야 되고요. I was, I was, I was가 있잖아요. 절이 있으니까 while인 거죠. 하나 배운 것도 써먹읍시다. 주어랑 비동사는 뭐 해도 좋다. 생략해도 좋아서 while과 there만 남아도 되는 거예요. I was가 없이 while there 그래도 돼요. 왜요? While은 접속사예요. There라는 부사만 올 수 없어요. 그러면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됐고 했구나 하는 거죠. 주어는 가서 I였네. 비동사는 앞에서 시제도 보고 와. 과거였네. 그럼 was밖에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자, 십구 번에 although 접속사죠. Despite 전치사죠. 아, 뭐야. 기분 나빠. 주어 동사 있잖아. 얘잖아. Since 때문에, owing to 때문에. 아, 뭐야. 기분 너무 나빠. 어떤 사람도 동의하죠. 절 있잖아. Since잖아. 이렇게 해오시면 되겠습니다.